2026년 2월 6일 KBO는 WBC 대표팀 명단을 발표했습니다. 이정후, 김도영 등 스타 플레이어들의 합류와 16년 만에 대표팀에 복귀한 류현진, 그리고 한국계 선수들까지 포함된 명단은 세계대회 연속 1라운드 탈락이라는 늪에서 벗어나기 위한 최선의 선택이었죠. 이 명단에는 조용히 자신의 길을 걸어온 한 왼손 투수의 이름이 있었습니다. 선발로 뛰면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것도 아니고 엄청난 강속구를 던지며 삼진을 잡는 fireballer도 아닌 팀이 필요할 때마다 등판해 NC 다이노스의 허리를 책임져야 했던 불펜 투수가 국제대회라는 큰 중압감을 견뎌야 하는 자리에 합류하게 된 것이죠. 대표팀에 이름을 올린 왼손 투수는 총 4명, 류현진, 손주영, 송승기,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김영규. 김영규 하면 떠오르는 건 바로 2019년의 기억. 2000년 2월생으로 만으로 19시즌이었던 그는 9월 27일 잠실에서 열린 LG와의 경기에서 선발로 나왔습니다. 사실 이미 두 팀 모두 순위 싸움이 끝났고 은퇴를 앞둔 상대 선발 심수창에게 포커스가 쏠린 경기. 보통 신인이라면 긴장할 법도 한데 김영규의 표정은 마치 베테랑처럼 평온했죠. 직구와 슬라이더로 타자들을 상대하면서 올린 성적이 9이닝 7피안타 무실점. 2019년 NC 국내 투수들 가운데 유일한 완봉승이자 팀 7연패를 끊는 눈부신 호투. 그리고 더 대단했던 건 KBO 역사에 2000년생이 기록한 최초의 무사사구 완봉승. 구단 역사상 무사사구 완봉승 또한 처음이었죠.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만 19 하위 라운드의 기적. 고교 시절의 김영규는 스포트라이트를 받는 초특급 유망주는 아니었습니다. 190cm에 가까운 좋은 신체 조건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투수 전향이 늦었기 때문에 다듬어지지 않는 원석에 가까웠죠. 부드러운 투구폼에 비해 140km를 겨우 넘기는 구속과 마른 체격은 스카우트의 관심을 이끌어내기에는 부족했습니다. 100명을 뽑는 2차 라운드에서 거의 80번째로 뽑혔다는 건 구단도 크게 기대를 하지 않았다는 건데, NC 스카우트팀은 큰 키와 긴 팔다리 그리고 투수 경력이 짧다는 거에 높은 점수를 줬습니다. 고교 시절 어깨 소모가 다른 투수들에 비해 적다 보니 혹사 논란을 걱정할 필요도 없었고 프로에서 체계적인 훈련을 받으면 구속 상승도 기대해 볼만하다고 평가했는데 4천만 원이라는 계약금은 냉정한 현실을 보여줬습니다. 팬들의 기대치는 거의 없었고 언제 1군 마운드에 올라올지 예상조차 되지 않는 하위 라운드 유망주. 그렇게 낮은 기대치의 김영규는 조용히 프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2019년 스프링 캠프에 참가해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캠프 MVP에 뽑혔던 그는 1군 선발 로테이션에 합류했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 신인답지 않은 자신감 넘치는 투구로 3월과 4월 6번의 선발 등판에서 무려 4승을 챙겼죠.
빠른생 출신이라 프로 2년차 시즌에 만 19이었던 김영규의 충격적인 등장. 이 흐름이 계속 이어질 줄 알았지만 5월부터 급격하게 추락하며 불펜으로 자리를 옮긴 그는 결국 2군에, 그리고 9월 27일 경기를 앞두고 허리 통증으로 엔트리에서 제외된 구창모 대신 올라온 김영규가 4개월 만에 선발 등판하게 됐죠. 바로 이 경기에서 만 19의 어린 투수가 앞에서 언급했듯이 무사사구 완봉승을 보여준 거죠. 1군 첫 시즌이었던 김영규의 2019년을 단어로 표현하자면 저평가와 반전이었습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등장한 엘리트 유망주는 아니었지만 짧은 순간이었다고 해도 임팩트 하나는 엄청났죠. 나름 인상적인 첫 1군 시즌을 보낸 그에게 2020년과 21년은 시련의 시간이었습니다. 한국 시리즈 엔트리에 이름을 올리면서 우승 반지까지 차지하긴 했지만 기복 있는 피칭이 발목을 잡았고 선발로는 이닝 소화력과 불펜으로는 연투 능력이 검증되지 않았던 시기, 직구와 슬라이더만 던지던 그가 바로 이 시기에 체인지업과 포크볼을 사용하면서 자신에게 맞는 구종을 찾기 위해 계속 변화를 시도했죠. 나에게 맞는 옷은 무엇인가? 구단과 선수 모두 보직에 대한 고민 끝에 불펜의 길로 들어선 2022 시즌 벌크업까지 하면서 평균 구속이 무려 5km나 늘어났습니다. 팀 내 최다이자 리그에서 다섯 번째로 많았던 72경기에 나와 8경기 연속 무실점, 최고 구속 150km, 데뷔 후 처음으로 10홀드를 넘겼죠. 특히 순위 싸움이 치열했던 후반기에 엄청난 모습을 보여주며 핵심 불펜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공을 던지는 왼손을 철저하게 가려 타자 입장에서는 공이 갑자기 튀어나오는 듯한 착각을 하게 되고 190cm의 큰 키를 이용한 높은 타점은 타자를 까다롭게 만들었죠. 마운드 위에서 그는 시간을 길게 가져가지 않습니다. 포수 사인이 나오면 주저없이 투구 동작에 들어가는 굉장히 공격적인 템포로 타자를 밀어붙이죠. 그리고 많은 것을 잃었던 2023년 2승 4패 24홀드, 평균 자책점 3.06. 1군 데뷔 5년 만에 개인 통산 가장 많은 홀드와 가장 낮은 평균 자책점, 청소년 국가대표 경험도 없었던 그가 구창모의 대체 선수로 들어간 아시안게임에서 금메달을 따며 병역 혜택을 받았죠. 그리고 SSG와의 준플레이오프에서 3경기 모두 나와 1승 2홀드 무실점으로 준플레이오프 MVP 선정. 이런 뛰어난 활약을 바탕으로 FA를 제외한 팀 내 최고 연봉자로 올라선 김영규. 2024년 스프링캠프에서 감독 요청으로 선발 전환을 준비했지만 팔꿈치 통증으로 중도 귀국했고 어쩔 수 없이 다시 불펜으로 돌아온 그는 여전히 중간에서 좋은 모습을 보였지만 이번에는 어깨 통증으로 8월 초 시즌아웃. 2025 시즌 다시 한번 선발 전환을 시도했지만 왼쪽 팔과 어깨에 지속적인 통증을 느끼면서 2년 연속 선발 전환은 없던 일이 됐죠. 4월 말까지 공을 던지지 못할 정도로 상태가 좋지 않았지만 재활에 집중했고 6월 중순 1군으로 올라와 기록한 성적이 4승 3패 21홀드, 평균 자책점 2.86.
계속되는 어깨와 팔꿈치 부상 때문에 선발 전환은 무산됐지만 익숙한 불펜에서 믿음직한 카드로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해 매우 중요했던 10월 1일 경기에서 2회에 올라와 3이닝 무실점은 정말 대단한 퍼포먼스였죠. 시즌 후 열린 K베이스볼 시리즈 대표팀에 뽑혔지만 또다시 부상으로 하차하게 된 그는 재활을 잘 마치고 WBC 대표팀에 합류하게 됐습니다. 믿을 수 있는 자원 불펜이 정말 중요한 상황에 유일하게 선발이 아닌 중간 계투로 이름을 올린 김영규. 투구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1이닝 이상을 책임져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확률이 높은데 선발, 롱 릴리프, 셋업맨을 모두 소화한 경험이 있는 그는 팀에 꼭 필요한 자원 투수죠. 그의 가장 큰 무기는 바로 공격적인 피칭. 스트라이크 존을 과감하게 공략하는 스타일인데 pitch clock과 투구수 제한이 있는 WBC에는 아주 적합한 모습이죠. 유일하게 불안한 건 바로 부상. 선발로서의 변신에 실패한 주된 이유도 내구성이 뒷받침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의견들이 많죠. 향후 FA 대박과 롱런을 하기 위해서는 철저한 몸관리가 필수인데 선발에 대한 마음을 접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부상 및 통증이라는 꼬리표만 떼어낼 수 있다면 그의 야구 인생은 꽃길만 펼쳐질 가능성이 높죠. 8라운드라는 낮은 지명 순위, 선발과 불펜을 오가는 보직의 혼란, 그리고 계속되는 통증의 공포까지 김영규가 걸어온 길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는 모든 파도를 넘어 이제 대한민국 대표팀 마운드의 허리를 책임지는 핵심 자원으로 성장했죠. 결과적으로 2018 신인 드래프트 8라운드 지명은 NC 구단 역사상 최고의 스틸 픽 중 하나로 기록될 것입니다. 2026 WBC 대한민국 대표팀의 그가 가장 든든한 버팀목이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